무탑 백삼십구 층 가겠습니다. 서전에서 구십사 회. 네. 뭐야, 왜 연희같이 생겼노? 어, 연희같이 생겼네. 자, 린 멜키르로 갑니다. 앞쪽에 카레론, 어, 키리엘 소이. 일단 린만 믿어요. 어, 진짜 린만 믿습니다. 사천 마법력. 가보자. 풀스는 백삼십. 돼지고기 오늘 바쁜가 보네. 음, 일단 일하세요. 일이 우선이지. 음, 안녕 유튜브 네 개 정이. 와, 지렸다. 어떻게 평타로. 와, 죽추 개지리네. 와, 미쳤네. 자, 일단은 진호 자리 또 바뀌네. 시작과 동시에 자리가 바뀌네. 자, 그래도 괜찮네요. 멜키리 옆에 있으니까. 자, 한번 가봅시다. 디릿. 어우, 네, 세요. 개세네. 자, 이거 멜키르로 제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Swear that I'm fainting, I think I'm losing my sight. I swear I'm hitting the floor.
자, 반격 좋아. 오, 좋아요. 요, 반격 좋아. 반격 얘가 하네.
Stomach just sunk a meter, I'll be take anymore.
그렇지, 일단 넘어갑니다.
You make me feel kinda bad, kinda good, kinda everything, yet it doesn't feel like it should. You make me feel kinda wrong, kinda right, kinda anything, and I would change it if I could, could.
자, 통과. 야, 린만 믿는다. 어우, 자, 리, 어우, 자, 이게 린만 믿어, 진짜. 네, 어우, 야, 이게 근데 좀, 야, 저거 안 죽지, 멜키르야. 아, 큰일이네. 자, 일단 게이지 채우고요. 일단 멜키르 부활. 야, 멜키르 죽으면 안 되는데. 어, 데미지 진짜 세네, 키리엘도. 자, 멜키르 줘도 괜, 어, 뭐야, 소위까지. 자, 괜찮아요. 자, 괜찮아. 당하지 마세요. 당하면 집니다. 자, 할 수 있어요. 네, 괜찮아, 할 수 있어. 마법병 세 마리지. 그럼 가. 할 수 있다. 자, 일단 소위와 멜키를 잃었습니다. 가능할지. 자, 통감 일단 두 번 넣어야겠지? 어, 일단은 좀 무야도 좀 빼고. 아, 불안한데? 요거 먼저 쓰자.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할 때는 그냥 쓰는 게 맞아요. 어, 뭔가 불안하지. 뭔가 좀 불안하지. 그럼 요거 먼저 가야 돼. 어, 주인 보고 있습니까? 주인! 주인! 아, 이거.
에이, 흑이를 쓰네. 강탈. 자, 린이 한번 뒤를 한번 넣을 건데. 아, 자, 일단 키릴 없고요. 자, 일단 해방 일단 피, 피업 일단 채우자. 어우, 자, 이게 자, 그, 그렇지. 깔끔하게 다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아, 이게 어, 이 무야가 또 오지게 날라갔네. 아, 깔끔하게 다시 가야지. 음, 굉장히 깔끔하게 다시 가겠습니다. 투표 제목은 무빙 헤어스타일이었다고? 무빙 헤어스타일 긴 머리라고? 단발머리라고? 가자, 바로 가자. 자리가 그래 너무 많이 바뀌고 맞지? 무야도 오지, 오지게 바뀌었어. 좀 별로 안 좋았다. 자, 태호야 스킬 써라. 니가 써야 된다. 아, 자리 진짜, 와, 자리 바꿀 확률이 진짜 높네 여기. 자, 흙이 이거 안 죽겠지? 그러면 그냥 평타로 마무리하자. 자리 또 바뀌었네. 자, 키리 일단은 게이지는 이제 알아서 채우겠지? 알아서 차야 되고 그냥 가보자. 와, 또 분객을 쓰네. 미치겠네. 그냥 밀어. <laughs> 긴 생머리 어때요, 씨. 저기요, 저, 저, 나, 저, 나, 나, 남잔데요? 네. 자, 무효 또 다 날라가고, 키를 각성 게이지 개안차네, 진짜. 사 번 자리로 돼가지고. 어우, 좋습니다. 자, 이거 쓸게요, 그냥. 가발. 자, 안전하게 한번 썼고, 뭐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소위거까지 있기 때문에. 음. 자, 매날리기. 와, 왜, 매날리기 왜 이렇게 세냐? 지렸습니다. 매날리기 개세고요.
야, 분격 또! 와, 분격을 이렇게 잘 찍나요? 자, 턴감과 여러가지 뭐 좀 제거, 무효화 제거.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와, 어떻게 저거를, 와, 마지막 라운드 미쳤나, 애들이. 어우, 자, 일단 흡혈. 자, 흑인. 아니, 저렇게 스킬을 쓸 줄 누가 알았어. 이렇게 가야지. 저는 언제나 정답입니다. 잡고, 됐다. 스킬 없네. 어, 이렇게 마무리해야지. 자, 허풍창. 아니면 여기서 친구 소환해서, 네, 친구 소환해가지고 마무리해도 되고요. 음. 그렇지. 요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백삼십구 층 클리어 아닙니까? 축하 드립니다. 내 만원이 무빙한테 가다니.
이럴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만원이 무빙한테 가다니. 왜 그런 말을 하냐? 어? 아니 왜 그런 말을 하냐, 주희. 어? 와, 너무하네, 주희. 어쨌든 축하드립니다.